짜잔.
알레르기 만드는 식품 첨가물이다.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방금 좋은 말씀하셨어요.
음.
우리가 왜 집에서는 사과 잠깐만 깎아놔도 어때요? 갈변이라고 해서 색깔이 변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연근이나 우엉 같은 것도 정말 까맣게 변해요.
맞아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까놓은 슈퍼에서 파는 채소들은 안 변해요.
하얘.
뭔가를 했다는 거죠. 네, 이게 바로 아황산 나트륨이라는 식품 첨가물인데요. 자, 이 식품 첨가물은 우리 몸에서 알러지 반응을 일으켜요.
아.
그래서 특히 이제 위와 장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요. 천식과 같이 폐기능계 문제, 호흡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이게 알레르기 반응이나 또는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방법은 좀 귀찮으시더라도 통채소를, 껍질째 있는 채소를 사서 집에서 잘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이제는 아까 김정은 아나운서가 궁금해했던
네. 예.
진짜 제일 궁금했어요.
드라이. 여기에도 독성 물질, 독소 물질이 있습니다.
아.
보겠습니다.
벤젠 못지않은 발암물질.
무섭죠?
음.
사실 드라이클리닝 하고 나면 저 비닐에 그 특유의 냄새가
예.
그렇죠.
확 나잖아요.
맞아요.
네.
요거 그대로 걸어놔야 집에도 좀 있어 보이고
네.
맞아.
말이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깨끗할 것 같고.
나 드라이 클리닝 좀 맡겨놓은 옷이야.
예.
이렇게 좀 티가 나잖아요.
티도 나.
티는 나는데.
그 어떤 분은 그 냄새를 그렇게 좋아해서 일부러 맡는 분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진짜요? 제 아내가 그래요.
그래요?
왜?
그 냄새가 그렇게 좋대요.
어머, 결혼을 잘못했나 봐. <laughs> 어?
아, 그게 아니라 건강해.
이를 어떡하면 좋아.
건강에 안 좋은데.
네, 맞습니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실제 왜 세탁 새 옷 냄새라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잖아요.
예.
네네.
그 냄새 자체가 원래 드라이 클리닝은 물을 사용하지 않고 마른 상태로 하기 때문에 특수 용제를 써요. 그게 바로 예전에는 벤젠이라고 1급 발암물질을 썼는데 이게 문제가 되니까 바뀌어서 퍼클로에틸렌이라는 걸 써요.
음.
근데 이 퍼클로로에틸렌 역시 벤젠 못지않은 발암물질이라는 거죠.
음. 아, 그래요?
자, 동물 실험을 해봤는데요. 사방 1평방 세제곱미터의 방에 쥐를 가뒀어요.
응.
그다음에 30g 정도의 이 퍼클로에틸렌 정도를 놔놨더니 이 쥐들이 어떻게 되냐면 8시간 만에 다 사망했다는 거죠.
어이구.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그래서 실제 뉴욕주에서는요, 이 용제를 쓰지 않는 걸 법안으로 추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얘네들이 휘발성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가지고 왔었을 때, 아, 냄새 좋아. 그리고 막 맡으신다든가 이러시면 안 되겠죠.
네. 아.
근데 반대로 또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관을 하실 때 조금 잘하면 줄일 수는 있어요.
아.
어떻게? 보통은 저렇게 먼지 묻기 싫어서 꼭 걸어두시죠.
네네.
그렇죠.
한 철을 다 걸어둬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가지고 오시면은 비닐을 꼭 벗기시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환기가 잘 되는 방에 하루 정도는 그대로
네.
아,
놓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하루 정도요.
네.
베란다 같은 데 좀 빼놔도 그것도 괜찮겠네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사실은. 네.
우리 주변에 이렇게.